강추위가 왔을 때 다육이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는지 말씀드려볼게요.
박수 한번. 아, 하우스에 눈이 너무 많이 왔습니다. 지금 용인에 눈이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.
좀 어둡죠?
천장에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해가 좀 안 들고 있거든요. 좀 어두운 화면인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소낙비님.
네, 어서 오세요.
소낙비님 죽다 살아났다며요, 지금.
많이 아팠어요.
감기 걸렸죠, 감기.
시청자님들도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 이번 감기에 걸리면 진짜 죽을 것 같았어요.
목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.
제가 지금 기운이 딸려서 그러나 봐요. 원래 이렇게 작은 목소리가 아닌데 <laughs> 자꾸 김 PD가 크게 하라 그러는데도 자꾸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네요.
네, 목소리 큰 걸로 유명하신 분인데, 네, 오늘은 뭐 물어보라고 그랬죠?
네네. 어제까지만 해도 굉장히 따뜻했었잖아요, 날씨가.
그쵸.
이게 겨울 맞나 할 정도로 너무 봄 같은 날씨였는데 이제 내일부터 영하 12도예요.
아, 엄청 추워지네요.
네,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영하 12도에서 한참 동안 보니까 일기예보를 계속 보니까 8도, 9도, 11도, 아유, 어마무시하더라고요.
이제 진짜 겨울이 온 거죠.
네, 맞아요. 겨울은 겨울답게 추워야죠. 이렇게 날씨가 많이 내려갈 때 다육이들을 어떻게 돌봐야 할까 하는 팁을 조금 드려보려고 해요.
야, 이렇게 갑자기 추워졌을 때요? 아니, 뭐 잘 꽁꽁 싸매고 있어야죠.
네네. 어떻게 싸매요?
뭐 이불을 덮어준, 아, 이불이 아니고.
보온도 조금 해줘야 돼요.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데, 그래도 영하 12도까지 내려가면은 강추위잖아요. 이 아이들도 많이 추울 거예요. 그러니까 보온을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다육이는 최저 온도 몇 도까지 좀 안전하다고 볼 수 있어요?
물 안 줬을 때는 한 영하 2도?
아, 영하 2도도 괜찮아요.
네. 그런데 그것도 이제 추위에 강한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추위에 약한 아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아악무나 라울 그런 아이들은 0도인데 바람이 막 불면은 냉해를 입어요.
아, 잎장이 얇은 애들.
네, 그리고 특히 추위에 약한 종류가 있어요. 그렇게 그런 아이들은 1도에 바람이 많이 불어도 냉해를 입는가 하면은 이런 창들은 물을 안 줬을 때 영하 2도, 3도까지도 껐덕 없을 듯 해요.
네. 아, 역시 창은 튼튼하네요.
네, 창이 튼튼하고 병에도 추위에도 더위에도 강하죠.
근데 왜 이렇게 안 팔리는 거야?
창들 많이 좋아하세요. 창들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.
네네.
저도 지금 여기 창이 엄청 많죠.
네.
강추위가 왔을 때 다육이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는지 말씀드려볼게요. 대부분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시잖아요. 아파트 베란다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강추위가 왔을 때는 대체적으로 저희가 베란다에 이렇게 진열을 했을 때 창가 쪽에 이렇게 진열을 하잖아요.
그쵸. 햇빛을 최대한 많이 받으려고요.
사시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.
네.
그런데 이렇게 강추위가 계속될 때는 위치를 조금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. 거실 쪽으로나 안방 쪽으로나, 그러니까 반대 방향으로 다육이를 좀 진열해 주시면 좋아요.
그러면 창가 쪽에서 최대한 떨어뜨려 놓으라는 소리네요.
그렇죠. 창틀 사이에서 미세하게 바람이 들어오면, 속담에 그렇잖아요. 바늘구멍에 황소바람 들어온다. 겨울 바람이 그래요. 바늘구멍 그 사이에서 황소바람이 들어온대요. 그러면 얘네들이 얼마나 춥겠어요.
그쵸?
그러니까 베란다 샤시 쪽에서 조금 떨어져서 이동을 좀 해주시면 좋아요.
근데 해를 그러면 덜 받는 거 아니에요? 햇빛을?
강추위일 때만.
아, 강추일 때만?
네. 그러니까는 다육맘들이 굉장히 부지런하셔야 돼요. 근데 출근도 하셔야 되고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서 나는 이렇게 이동을 못해요 하시는 분들은 방법이 또 있어요. 어떤 방법이냐면은요,
뭘 그렇게 주섬주섬 또 가져왔어요? <laughs>
이런 거는 다 필수품이에요. 우리 다육맘들에게는.
아, 뾱뾱이.
네, 겨울을 날려고 하면은 이런 건 모두 필수품이에요.
이건 다 택배들 받으시면은 집에들 많이들 있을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요, 대체적으로 한파가 오면 이렇게 요령껏 뾱뾱이를 이렇게 두 겹 정도 이렇게 덮어주시고요.
이게 효과가 있어요. 이렇게 덮어주는 것만으로.
아, 그럼요. 아, 나는 요것만으로도 안심이 안 돼 하면은 무릎 담요나 요런 은박지 종이, 보온 덮개죠.
보온재. 네. 네네.
요런 걸로 이렇게 해주시고, 어머 그래도 저는 걱정이 돼요 하시는 분들은
뭐 이렇게 걱정이 많대.
주부님들은 걱정이 많으세요. 왜 그러냐면 영상인데도 내가 춥다고 해서 다육이들을 다 거실에다 들이시는 분들도 계세요.
<laughs> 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 맞아요.
그죠? 그래서 콩나물이 된다 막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
네. 네, 맞아요. 소낙비 님도 어디 가면 취미 특기란에 걱정이라고 써요. 걱정.
<laughs> 그래서 내 몸이 춥다고 해서 다육이 거실로 데리고 들어가시면 아니 되옵니다. 이렇게 보온을 해주세요. 신문지 한 장, 두 장 이렇게 서로 이렇게 겹치지 않게 이렇게 해서 덮어주시면 걱정 뚝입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은 영하 15도가 돼도 까딱 없을 것 같아요.
아, 베란다 안에 있을 때요.
네, 베란다 안에서 얼음이 얼지 않는 한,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대부분 얼음이 얼지 않잖아요. 네, 그러니까 이렇게 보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얼 때도 있어요. 그래서 베란다에 세탁기를 놓으신 분들이 얼고 또 그러더라고요.
맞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는 물이 있으니까. 근데 우리는 지금 이 다육이가 한파가 온다 할 즈음에는 물을 안 주잖아요.
아, 그것도 또 꿀팁이네요.
그렇죠. 물기가 없을 때에는 요 아이들이 추위를 견뎌내는 힘이 더 강해요.
여러분들 한파가 온다 하면은 며칠 전서부터 물을 주지 마세요.
맞아요. 그래서 일기예보를 수시로 보셔가지고, 아, 며칠은 따뜻하구나 하면은 따뜻한 첫날에 이렇게 물을 주시는 게 좋고요. 따뜻한 날이 끝나는데 이 다음에 한파다 하면은 물을 주시면 안 되죠.
네, 일기예보를 항상 봐야겠어요.
근데 맞아요. 근데 혹시나 베란다에서도 이렇게 물을 줬을 때, 이 아이는 물을 먹었어요. 요러한 아이들이 가끔 냉해를 입을 수 있어요. 같은 장소에 놨을 때에도.
아니, 지금 이분은 한파가 오는데 왜 물을 준 거예요?
여기는 하우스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하우스 아니라서 온도 상관없이 그냥 물을 줘요. 목마른 아이들은 물을 실컷 줍니다.
여러분, 소낙비 힐링팜으로 오셔야 돼요.
<laughs> 하우스는 그러한 장점이 있어요.
마음껏 물 주세요. 아무 때나.
근데 베란다에서 이렇게 혹시나 얼었을 때 요 아이가 얼었다 해서 거실로 들이거나 따뜻한 곳으로 이동하면 절대 안 돼요. 요 아이가 완전히 동태가 돼서 막 물이 흐른다 하면은 그냥 보내야 되는 게 맞고요.
네.
살짝 냉해를 입었다 했을 때는 요 아이를 움직이면 안 되고요. 그 자리에 그대로 두세요.
어떻게 해야 되지?
그대로 두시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.
녹여야 되잖아요.
아이스크림처럼 주르륵 흘러요.
녹이려고 어떤 액션을 취하지 말라는 소리예요.
네네. 그래서 요 아이가 좀 얼어서 안 좋다 하면은 그 자리에 그대로 두시는 게 살리는 방법이에요.
좀 다르네요.
그렇죠.
저희는 얼었으니까 빨리 따뜻한 데로 옮겨줘야지 살아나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
대부분 맞아요. 대부분 다육맘들이 얘를 들고 거실로 들어가세요. 따뜻한 데로. 그러면 요 아이는 회생 불가가 돼요. 그냥 아이스크림처럼 이렇게 녹아내려요.
아, 오히려 또 그렇게 되네요.
네, 그래서 그 자리에 그대로 두면 요 아이가 온도 변화가 크지가 않으니까 살 수 있으면 이렇게 다시 살아나요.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뭐 더 팁 없어요?
한파에 이렇게 대응하는 팁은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
그러면은 우리 영상마다 상품 있잖아요.
맞아요.
구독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 상품 영상마다 항상 나갑니다.
맞아요. 상품 준비했죠?
아, 준비했어요?
이쪽으로 오시겠어요?
네.
요번 상품은 요 아이들이에요.
이거 상품 너무 좋은데요?
그 아이들 아니에요. 요 아이들인데요. 마디바, 미나, 환엽백야, 오팔리나, 묵은 비한티예요.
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예쁘네.
네, 이번에 구독, 좋아요, 댓글 예쁘게 적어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상품입니다.
예쁘네요.
예쁘죠?
네네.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.
보나마나 예쁘죠?
상태가 좋아요.
네, 다 묵은 아이들이라서 예쁩니다.
이거 지금 얼어있는 건 아니죠?
얼어요? 너무 예쁜 아이들이니 구독과 좋아요 잘 눌러주시고요. 댓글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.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추첨 영상 바로 이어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